이번 부산시장 선거를 하면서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 행복이 정치인의 성적표가 되는 정치혁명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확실하게 되었습니다. 축구선수는 축구를 잘해야 연봉이 올라갑니다. 교수는 논문을 잘 써야 위대한 학자가 됩니다. 정치인은 무엇으로 평가를 받는 걸까요? 많은 국민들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한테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의 행복이 정치인들의 성적표가 되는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1. 소득, 주거, 교육, 의료, 문화 이런 걸 지표로 만들어서 이제 정치인들이 도태되고 성장하는 정치개혁 반드시 이뤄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현실이 되려면 유럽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삶의 질 지수나 유엔의 행복 개발 지수나 이걸 정확히 지표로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지켜나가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정치인들이 싸움질하는 것에서 기록 경기로 바뀌는 거죠. 격투기 정치에서 기록 경기로 바뀌게 되면 국민들은 야 그만 싸움 좀 그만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기록 경기로 바뀔 수밖에 없다. 그러면 국민이 눈살 찌푸린 일은 전 줄어들 거라고 봅니다. 지표를 만든 다음에 정부부터 장관, 그리고 서울시장부터 주요 광역단체장, 기초단체장까지 성적표를 발표하면, 아, A라는 곳은 교육에 투자가 더 있어야 되겠구나, B라는 곳에는 일자리 투자가 더 있어야 되겠구나 라고 할 때 국민들의 저는 삶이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이제 정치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이제 한국 정치가 대결보다는 경쟁하는 것, 그리고 국민의 삶, 국민의 행복, 그리고 이 사회가 나아가야 될 개혁 방향, 이런 지표를 가지고 공동체라는 이 대한민국 호가 앞으로 멋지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행복이 정치인의 성적표가 되는 정치혁명 같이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